오늘은 쪽두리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쪽머리를 해주셔야 하는데요. 지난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. 쪽두리 모양이 망가지지 않게 이런 통 안에 쪽두리를 보관하시면 좋아요. 자, 쪽두리를 써볼게요. 쪽두리를 쓰는 위치 중요한데요. 헤어라인에서 너무 위로 넘기거나 너무 아래로 내려 쓰지 않게 유의하시고 적당한 위치에 쪽두리를 써주시면 됩니다. 쪽두리를 머리에 얹은 뒤 고무줄을 쭉 잡아당겨서 쪽머리 아래까지 고무줄이 오게 해주세요. 고무줄을 X자로 교차시켜 줄 건데요. 오른손으로 반대쪽 고무줄을 잡아당겨 꽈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고무줄을 비녀 머리 부분에 감아주시고 한 번 더 고무줄을 꽈준 뒤에 반대쪽 비녀에도 감아주시면 됩니다. 고무줄을 비녀에 꽉 끼게 감아주셔야 고정이 되겠죠? 제가 지금 쓴 쪽두리는 고무줄의 길이가 한 번 감기에 적당했고요. 만약 쪽두리에 달린 고무줄 길이가 길다면 고무줄이 헐렁하지 않게 최대한 잡아당겨 비녀에 돌돌 감아주세요. 감고 난 뒤에는 보이지 않게 쪽머리 쪽으로 밀어서 숨겨주세요. 이렇게만 하셔도 어느 정도 고정이 됩니다. 자, 이제 핀을 꽂아줄게요. 쪽두리 양 옆에 하나씩, 귀 뒤에 하나씩 이렇게 4개 꽂을 거예요. 가끔 똑딱핀을 꽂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실핀 꽂는 걸 추천드려요. 똑딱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도드라지게 핀 꽂은 게 티가 나서 보기에 깔끔하지가 않거든요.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됐죠. 이제 한 군데만 더 핀을 꽂으면 되는데요. 이 고무줄은 제가 따로 달았어요. 짧은 고무줄을 반으로 접어 쪽두리 밑면에 실로 꼬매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 남은 고무줄까지 핀으로 고정하면 끝이에요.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잘 고정이 되었죠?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